여러분 안녕하세요. 요즘 쇼핑몰들이 블랙프라이데이를 맞아서 행사 같은 게 많은데요. 소비자 입장에서는 반길만 하지만 미국의 블랙프라이데이에 비해서는 초라한 수준이라 좀 아쉽긴 합니다. 그래도 여느 때보다 그나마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시즌이 아닐까 해요. 오늘은 이 시즌의 꽃이라 할 수 있는 해외 직구 티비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. 대표적인 삼성과 엘지티비 중에서 할인폭이 큰 제품 순서로 선별했습니다. 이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세일을 하고 있는데요. 표시된 가격은 세금 및 부가세, 기타 배송비 및 모든 비용이 포함된 가격이에요. 아마존이건 해외 직구 관련 구매 대행 사이트건 표기된 가격이 다르거나 달러를 원화로 환산 시 내가 생각했던 것과 달라서 좀 혼란스러울 때도 있고요. 얼마 안 하는 금액이긴 하다만 카드 수수료까지 빠져나가는 거 보면 이게 뭔가 싶기도 해요. 그냥 깔끔하게 환율이 오르건 내리건 이 가격인 거고요. 추가되는 금액 일 원도 없습니다. 다만 해외 직구 특성상 무조건 개인 통관부호는 있어야 하는데요. 관세청 사이트에서 본인 인증 후 쉽게 발급받으실 수 있으니 없으신 분은 발급받으셔서 결제 시 기입해 주셔야 해요. 순위는 고성능이나 가격 순위가 아니라 세일폭이 작은 것부터 큰 것으로 선별했고요. 자세한 사항은 영상 아래 더보기를 누르시거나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십이. 엘지전자 이천이십 년형 팔십이 인치 이십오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는 팔십이 인치 티비입니다. 사실 티비들은 딱히 큰 차이는 없어요. 사용된 패널의 종류에 따라 화질 차이는 있지만 기능이나 셋톱박스, 게임기 같은 외부기기와의 연결이나 부가 기능들은 거의 비슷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부터는 티비 사이즈와 할인율 등 간략한 소개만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구 위 엘지전자 이천이십 년형 칠십오 인치 이십오 퍼센트의 할인을 하고 있는 엘지의 칠십오 인치 티비예요. 이 제품도 사 케이 티비인데요. 앞으로 특별한 언급이 없는 한 모두 사 케이 티비라고 보시면 돼요. 팔 위 엘지전자 이천이십 년형 육십오 인치 이십오 퍼센트 할인이 적용된 엘지티비예요. 스탠드가 넙대대한데 안정감은 있을지 몰라도 하단에 사운드바 설치를 생각하신다면 걸리적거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칠 위 삼성전자 이천이십 년형 칠십오 인치 삼십 퍼센트의 할인율로 칠십오 인치급인 걸 감안한다 해도 이백칠십만 원대의 가격은 살짝 부담스럽게 보이기도 하는데요. 큐엘이디 티비가 관부가세 모두 포함해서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보이긴 해요. 육 위 삼성전자 이천이십일 년형 팔십오 인치 삼십 퍼센트의 할인율을 제공하는 삼성의 팔십오 인치 티비입니다. 이 제품도 큐엘이디 제품이고요. 자세한 정보는 상세 페이지를 참고하세요.
오 위 삼성전자 이천이십 년형 육십오 인치 삼십 퍼센트의 할인율을 제공하는 육십오 인치의 티비입니다. 이 제품은 팔 케이 패널의 티비라서 기존 사 케이 대비 두 배의 화질을 경험하실 수 있어요. 그래서 그런가 육십오 인치급임에도 가격이 좀 나가는 편입니다. 사 위 삼성전자 이천이십 년형 오십오 인치 삼십일 퍼센트의 할인 제품인 오십오 인치 티비입니다. 삼성은 이 제품이 마지막인데요. 비교적 엘지 제품보다는 할인을 적게 하는 느낌이네요. 삼 위 엘지전자 이천이십 년형 육십오 인치 삼십육 퍼센트 할인율의 엘지티비입니다. 기존 오십오 인치급에서 좀 더 큰 사이즈를 원하신다면 심리적 마지노선인 백만 원 살짝 넘는 가격은 나쁘지 않아 보이네요. 이 위 엘지전자 이천이십일 년형 오십오 인치 사십육 퍼센트 할인을 실시 중인 엘지의 오십오 인치입니다. 몇 년 전만 해도 오십오 인치 정도만 해도 우와 소리 나왔는데요. 이젠 대중적인 사이즈로 가격도 많이 다운됐네요. 일 위 엘지전자 이천이십 년형 오십오 인치 오십 퍼센트 오늘 최고의 할인율이 적용된 엘지의 오십오 인치 티비입니다. 무난한 사이즈와 비교적 엘지의 최신 기술인 나노셀 패널의 사 케이 티비네요. BEST 삼 위 엘지전자 이천이십 년형 육십오 인치. 저희 집 티비는 오십오 인치인데요. 아무래도 새 티비를 구매할 땐 기존 사용하던 티비보다 좀 더 컸으면 하는 바람이 있죠. 이왕 구입하는 티비인데 그전 것보다 작으면 감동도 떨어지잖아요. 백만 원이라는 심리적 마지노선과 육십오 인치라는 사이즈는 괜찮아 보이는 선택 같습니다. 모든 제품은 오 위 제품인 삼성의 팔 케이 티비만 제외하고 모두 사 케이 티비이고요. 스탠드형이라고 해도 벽걸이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. 에이에스 걱정을 많이 하실 텐데 국내에서도 에이에스가 가능하지만 지정된 센터에서만 가능한 게 흠이지만 티비라는 게 어지간해선 고장이 잘 안 나는 제품 중 하나이긴 하죠. 지독하게 뽑기운이 없으신 분이라면 몰라도 어지간해선 오랫동안 이상 없이 잘 사용하긴 해요. 이렇게 오늘도 열 개 제품을 뽑아봤는데요. 직접 상품평 및 상세 정보 확인하셔서 입맛에 맞는 구매하시길 바래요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상세 정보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시거나 고정 댓글을 참고하세요. 저는 그럼 다른 제품으로 다시 뵐게요. 감사합니다.